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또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예배를 향하는 마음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형편으로 또 이곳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으로 말씀을 받아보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가운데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겪고 있는 모든 아픔과 슬픔들, 또 하나님 또 그들이 이 고난 중에 있는 자들 주께서 말씀을 통해 해결해 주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올 한 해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완전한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는 이제 마스크를 자유롭게, 자율로 써라, 이렇게 이제 나라에서 그렇게 권고를 했죠. 그런데 아주 특별하게도 그 외국에서 볼 때는 우리나라 그리고 또 아시아 지역의 사람들은 이 마스크를 잘 벗지를 않더라, 이렇게 이제 분석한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자유롭게 쓰라 그래도 뭐 벗지도 못하고, 또 어떤 사람은 썼다 벗었다 하고, 또 어떤 개중에 어떤 사람은 뭐 벗고 다니기도 합니다만은, 그래서 왜 벗지 않을까, 이걸 이제 뉴욕 타임스에서 미국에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분석을 해보니까 그 예전에 사스나 메르스 때도 우리나라 사람들 마스크를 그렇게 잘 썼다고 이렇게, 그리고 한 삼 년 정도 쓰고 나니까 이게 쓰는 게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벗는 게 어색하다. 또 하나는 자기 방어적인 어떤 그런 것. 또 그리고 여성들은 화장을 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한 불편함도 없고 그렇게 해서 또 쓰는 경우도 많고, 그 유독 한국과 일본 사람들이 마스크를 잘 안 벗는다 이렇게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이게 하나의 옷처럼 그렇게 입는 것 같다, 쓰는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또 하나는 뭐냐면 아주 중요하게 한국인들은 사람 많은 데 가서 마스크 쓰지 않으면은 예의가 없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마스크를 쓰기도 한다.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는 걸 보게 됐어요.
저도 뭐 그렇게 어디 갈 때 이렇게 쓰게 되더라고요. 밖에서는 벗더라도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게 습관이 되어서 그런지 또 아직 겨울철에 미세먼지도 많고 감기도 많고 이러니까 어쩌면 쓰는 것이 더 지혜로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각자가 알아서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점점 점점 이렇게 어, 확진자가 없는 게 아니고 많은데 이제 여러분 문자로도 이제 확진자 안 날아오잖아요. 정부 이제 방침에 의해서 이렇게 날아오질 않고 그냥 어떤 뭐 진짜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만 이렇게 예, 날아오죠. 그 매일 뭐 몇천 명이다 이렇게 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갑자기 <laughs> 안 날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도 완전한 지혜인데 완전하진 않더라도 지혜롭게 어떤 사람의 뭐 이 눈을 의식해서 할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 이 건강에 맞게 또 너무 오래 쓰고 있어도 이게 또 이게 폐나 호흡기에 좋지는 또 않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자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지혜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어, 지난주에 좀 추웠잖아요. 한동안. 그럴 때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방송을 거의 매일 해주더라고요. 어, 수도 계량기를 잘 덮으시고 또 베란다에 그 물을 잠궈 주시고 뭐 이런 이 안내 방송을 계속 하더라고요. 그 제가 그걸 생각하면서 예전에 겨울에 어, 산골에 살 때는 이 월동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예, 대구보다도 눈이 훨씬 많이 오죠. 경상북도 북부 지역은 눈이 많이 오는 편입니다. 강원도처럼 눈이 많이 와요. 그래서 저희들은 어릴 때만 해도 막 발목까지 푹푹 무릎까지 빠질 정도로 눈이 많이 오고 그랬습니다. 그때 이제 어른들이 겨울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어, 산에서 나무를 해서 어, 나무를 이 결이라 그러죠. 나무 결의를 이렇게 산처럼 쌓아요. 그것도 장작을 막 이, 이 톱으로 썰어서 장작을 다 하나하나 쪼개가지고 또 장작 더미를 다 이렇게 담처럼 쌓아 놓습니다. 그리고 또 야채를 보관하려고 그러면 요즘에는 뭐 김치 냉장고라든가 일반 냉장고가 있지만 그때는 냉장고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 땅을 파요. 땅을 파가지고 거기다 무나 배추나 당근이나 또 고구마, 감자 이런 것을 깊이 묻어놓고는 우리가 왜 예전에 무덤 만들듯이 이 봉분처럼 이 흙으로 또 위를 확 덮어요. 이렇게 이렇게 터널처럼 덮고 나서 그 입구를 이제 이제 볏단이나 이런 것처럼 해가지고 마개처럼 큰 이 뚜껑을 만들어가 이렇게 탁 이렇게 마개를 막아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이나 또 누가 심부름해서 무 하나 건져와 빼와 이렇게 하면 이제 그걸 꼭 빼내고 이 마개처럼 생긴 걸 빼고 손을 탁 이렇게 넣으면 한 어깨까지 들어가서 이제 안에 있는 이제 무나 야채를 이 꺼내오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집 근처에 이제 그런 걸 만들어 놓죠, 이렇게.
그 지금 학생들은 참 무슨 말인지 모를 거예요, 전혀. 아니 왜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건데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 아이들이 그런다 하잖아요. 육이오 때는 참 먹을 게 없었다 이러면, 아 그럼 라면을 쌀로 먹지 왜 쌀이 없으면. <laughs> 그게 이해를 못해요, 애들이. 그래서 파를 넣고 이렇게 빼올 겁니다. 근데 우리 나이 때여도 아예 그때 대구나 뭐 서울에 도시에 살았던 사람들은 또, 또 그거 잘 모르더라고요. 저희들은 이제 그렇게 해서 어, 가지고 이렇게 겨울을 나고 이랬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 잊어버리고 그 뚜껑을 안 덮, 안 덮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 뚜껑을 안 덮어놓으면은 바람이 그 찬바람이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해서 그 전부 야채가 얼거나 못 쓰게 되는 경우들이 있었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이 겨울을 난다, 월동 준비다. 요즘엔 특별히 그런 걸 안 하지만은 월동 준비를 했어야 돼요. 그래서 쌓아놓은 나무 결의로 불을 떼고 또 장작으로 국물을 떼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겨울을 났던 기억이 나는데 참 이 조상들이 참 지혜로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겨울은 겨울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또 이 지금 문화적으로 이렇게 발달하지 않아도 다 살아가는 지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김장을 한다든가 또 고등어를 이 소금에 절여 놓는다거나 이렇게 전부 이렇게 삶의 지혜를 통해서 삶을 그 당시에도 다 이렇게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게 이들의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대답이 완전했다 그래요. 완전한 지혜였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완전하단 말은 무슨 말이냐면 부족함이 없고 결함이 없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고 하나도 결함이 없는 상태를 완전하다 이렇게 사전에서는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의 제목처럼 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지혜가 바로 완전한 지혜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이런 지혜가 있다면 세상을 살아가는 기가 얼마나 유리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을 통해서 뭐 이러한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는 자꾸 우리 힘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그 은혜, 그 지혜를 통해서 모든 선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조상들을 통해 또 위에 선배나 어른들을 통해 얻는 지혜, 또 책을 통해 얻는 지식도 있지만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따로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내용 앞전에 우리가 살펴본 것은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바벨론 제국에 끌려가서 하나님의 신앙을 버리지 않으려고 뜻을 정한 상태에서 오늘 이 삼 년이 지나고 드러난 결과를 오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을 존중하고 또 바벨론의 문화를 존중하지만 자기들의 신앙을 팔아먹는 그런 우상 숭배된 음식은 먹지 않기로 그렇게 작정한 상태에서 이제 얼굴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삼 년을 그렇게 지내고 나서 오늘 이 결과를 보게 되는데, 오늘 그 결과는 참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왕이 그들의 지혜를 테스트할 때 한 명도 그냥 빼놓지 않고 모든 지혜롭게 대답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칠 절 상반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도 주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이건 지식이죠. 그 지혜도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누구로부터 이 임했다고요? 하나님으로부터 이들에게 지혜와 지식과 또 모든 학문을 깨달아 아는, 그 통달한다 그러죠. 읽으면 바로 이해되고 그 원리를 깨닫게 하는 그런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얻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워서 이 지혜를 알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아까 말씀드린 그 조상들이 겨울에 땅을 파고 묻어두면서 그 저장하는 방법이라든가, 이건 학교에서 배운 게 아니에요. 그냥 조상들로부터 계속 배워오던 것대로 그렇게 한 것처럼 이 지혜라는 것은 지식과 달라요. 지혜는 자기가 아는 지식을 삶에 진짜 적용하는 것을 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에 대한 원리를 깨닫는 것을 지혜라 그래요. 어떤 일을 할 때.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우리들 부모님들 세대만 해도 그 연세에 학교 못 다닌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학력이 낮은 분들도 많고, 그런데도 이 삶의 지혜를 통해 어떤 기업을 일구기도 하고, 어떤 집을 일구기도 하고, 어떤 농사법을 개발하기도 하고, 그런 거 보면은 사람이 꼭 학교에 다녀서 얻는 지-, 지식만이 아니고 삶의 지혜는 따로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오늘 이 세 친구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모든 학문, 모든 지혜를 통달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그들에게 그런 지혜를 줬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삶의 실제적인 문제는 지혜가 있어야 이게 해결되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가 그냥 손으로 떠먹는 것보다는 바가지로 물을 떠먹는 게 낫고, 그 지금은 이런 컵이 개발됐잖아요. 이 지혜를 통해 이런 것들이 생산된 것처럼 지혜는 실제적인 도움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이 교통을 하실 때 어떻게 교통을 하시느냐? 인격적으로 교제를 하십니다. 그냥, 그냥 막 억압하는 신이 아니고 인격적으로 하시는데 어떻게 하느냐? 말씀을 통해 지혜로 깨닫게 하기도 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기도 하면서 이렇게 서로 교통을 하는 거예요. 그냥 일방적인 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죄로부터 또는 사건은, 사건이나 사고로부터 보호를 받을 때는 하나님이 갑자기 직접적으로 개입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과 교제할 때는 하나님 말씀을 통한 지혜를 통해 서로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사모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만 사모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고 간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그때부터 거기에 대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그렇게 삼 년의 시간을 지냈을 때 그들은 바벨론의 모든 학문뿐만 아니라 모든 지혜와 지식을 깨달아 아는 그러한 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완전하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고 인간을 자기 형상으로 창조하고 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이 뭐냐 하면 만족하셨다, 완전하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는 일에 완전하다 이런 말을 쓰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완전하다 이 말을 붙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감각, 때로는 우리의 어떤 번뜩이는 그 영감, 이런 것들이 누구로부터 오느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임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그렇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일반적인 은혜와 지혜와 지식을 주셔서 이 세상의 어떤 것들을 발견하고 발명하고 개발할 수 있도록 그런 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성경을 통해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 지혜의 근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또 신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가서 물어보면 예수님이 대답 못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나가 어떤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사람이 없었어요. 파도와 바다도 잠잠케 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도 치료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구로부터 드러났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분에게서 직접적으로 드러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냐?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 앞에 나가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간구할 때 우리 삶의 직접적인 지혜들, 우리 삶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의 일들에도 하나님이 직접 지혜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그 지혜를 받아야 되지 그냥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고 힘쓴다고 모든 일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최고의 자리에 이제 오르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 아주 특이한 게 뭐냐? 네 친구에게 모든 걸 주셨는데 다니엘에게는 아주 또 특별한 은사를 하나님이 하나 더 줬는데 그것이 바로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칠 절 끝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번역에는 환상과 꿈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영어 성경에는 이 환상을 비전이다 이렇게 말해요. 비전. 우리가 청년은 비전이 있어야 된다. 그 우리는 거의 비슷하게 해석하죠. 꿈이 있어야 된다. 비전이 있어야 된다. 이런데 좀 다릅니다. 이 뒤쪽에 꿈은 진짜 꾸는 꿈이고 이 앞에 환상은 이 비전을 말해요. 어떤 일에 대한 이 계획이 보인다는 거예요. 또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환상은 그림과 같아요. 그걸 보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다니엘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우리 창세기 배울 때 또 한 사람 있죠. 꿈을 잘 꾸고 꿈을 잘 해석했던 사람 누굽니까?
요셉.
네, 그렇죠. 요셉. 요셉은 꿈의 사람이라 할 정도로 어릴 때부터 꿈을 잘 꿔가지고 꿈을 잘 꿨는데 그걸 막 형들에게 자랑하다가 막 팔려가기도 하고 또 꿈을 잘 해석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기도 했던 이 사람이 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고대 사회에서는 꿈이나 환상을 해석하는 것이 중요했냐 하면요. 그 당시에는 신의 계시로 바로 환상이나 꿈을 통해 온다고 생각했어요. 신의 계시다. 그래서 요셉은 바로의 그 꿈을 잘 해석해서 애굽과 자기 동족을 칠 년 동안의 기근에서 구원하는 구원자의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다니엘과 세 친구도 앞으로 마찬가지고 다니엘도 마찬가지고 그 제국의 운명, 세계의 운명을 그 환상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뿐만 아니고 그 당시 고대 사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대 사회에는 항상 그 무녀라든가 책사를 옆에 뒀지요. 그 뭐냐? 왕의 그 학문적인 신하들 말고 이 꿈이나 환상이나 또 어떤 징조를 해석하는 사람들을 항상 옆에 뒀어요. 그래서 막 천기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을 뒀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책사를 옆에 두면은 천하를 통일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 삼국지를 읽어봐도 그 유비 옆에 항상 이렇게 그 제갈공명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렇게 지혜가 있는 사람이 옆에 있어야 그 당시에 이 나라를 운영했던가 봐요. 그래서 꿈을 해석하고, 그래 잘못된 이 무당이나 이런 사람을 옆에 둬서 뭐 나라가 막 이 망하기도 하고 이랬지만은 어쨌든 이 고대 사회에서는 신의 이 수수께끼, 신이 주는 이 계시를 해석 못하면 나라도 망하고 자기도 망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환상과 꿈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결국은 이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높은 위치와 그 자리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 다니엘에게 모든 환상, 모든 꿈을 해석할 능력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안 그래도 지식과 지혜가 뛰어난 데다가 사람의 꿈을 해석하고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 주셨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두 번째로 보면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완전하다는 거예요. 완전. 아까 앞에서도 말했지만 완전하다는 것은 하나도 흠잡을 데 없을 때 완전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과연 이들이 받은 선물이 어느 정도였는지 이제 삼 년의 과정을 마치고 왕 앞에 섰을 때 그 일이 드러납니다. 그 당시에 황제는 일 대일로 면접을 다 했어요. 왕궁 사관학교에서 길러졌던 사람들을 일 대일로 면접했습니다. 그래서 그 면접을 통해 이 사람의 능력과 지식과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파악할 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왕은 이미 많은 책사들을 통해 지혜를 배우고 학문을 배웠기 때문에 몇 마디 던져보면은 이 사람의 수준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회사나 또 공무원 시험이나 시험치고 마지막에 꼭 면접을 보잖아요. 면접을 통해서 마지막 결정을 해요. 그래서 한 이 배수 아니면 삼 배수 정도 이렇게 합격시켜 놓고는 면접 때 많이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시험도 잘 치고 자기 속에서도 잘 쓰는데 막상 대화해 보면은 그 실력이나 능력이 거기에 그 글에 못 미치는 사람도 있고, 또 그 직무를 감당하기에는 이 대화를 해보면은 뭔가 이게 이 조직 안에서 안 되겠다 싶어서 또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고, 떨어지는 사람은 왜 떨어지는지 모르지만 이 떨어뜨린 사람은 왠지 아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 보면 뭐, 어, 노래, 노래 자랑 그런 것들이 티비에 많잖아요. 그 심사하는 분들이 막 열 명 넘게 앉아서 막 하더라고요. 뭐 우리나라 막 이렇게 트로트 열풍인데 그 쫙 앉아가지고 이렇게 심사하는 분들 뭐 우리가 들어보면은 다 잘하는 것 같거든요. 이 사람도 잘하고 저 사람도 잘하는 것 같은데 그 정확하게 작곡가나 또는 그런 분들 전문가가 들을 때는 아나 봐요. 다 실수했는까지 정확하게 잡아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심사를 딱 해서 그 사람 설명을 듣고 그 사람 노래를 들어보면 아, 부족한 것이 저거였구나. 우리도 알게 되는데 그냥 들으면 우리는 잘 모르죠. 근데 오늘 왕이 직접 일 대일로 테스트하는데 정말 왕이 깜짝 놀랄 정도로 이 소년들의 지혜가 뛰어난 것을 알 수 있어요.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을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말하여 보니까 그 수많은 그 왕금 사관학교의 청소년들 중에, 그 소년들 중에, 이 청년들 중에 이와 같은 이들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질문을 딱 던져보니까 대답이 다른 거예요. 아주 신선하고 정확하고 이 왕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질문을 해보면은 굉장히 알게 돼요. 그래서 예전에 고대에는 전부 질문법입니다. 질문법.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 전부 질문하는 거예요. 질문하고 대답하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의 우리 동양권의 공자도 그렇고 전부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왕들이 질문을 딱 해보면은 어느 정도 수준이 나는 거예요. 자기 학문에 대해서 또 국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해보고 어, 뽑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기업들은 이박 삼일이나 일박 이일이나 같이 어떤 엠티처럼 이렇게 가서 면접을 보기도 하더라고요. 그럼 같이 생활해보면은 금방 한 시간, 두 시간에는 안 드러나지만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 그 사람의 성향과 성격과 또 이 공동체 속에 섞여 들어가는 것들을 깨닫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하루 살 때는 모르지만 같이 살아보면 알잖아요. 여러 가지가 나오듯이. 그렇게 해서 면접을 보고 뽑더라고요. 그런데 이 당시에 왕도 그랬던 거예요. 한 명씩 한 명씩 대화를 통해 질문을 통해 자기 신하를 뽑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질문한 사람의 의도를 정확하게 간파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이 출제하는 사람은 의도가 있어요. 뭐 물어볼 때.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뭘 물어볼 때도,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질문할 때도 그 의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 의도를 알면은 이 일반 시험에서도 그래요. 대학에서도 시험 칠 때마다 교수님들이 그 요구하는 의도가 있어요. 그 말이 들어가면 짧아도 합격이고, 그 아무리 길게 써도 그 교수님이 요구하는 대답이 그 글자가 없으면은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왕이 질문하는 것을 이 다니엘과 네 친, 세 친구는 정확하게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그 원리까지 딱 이야기하니까 이 지혜에 대해서 어, 감탄하는 거예요. 다른 누구도 이들을 따라갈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완전한 지혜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읽은 구절에서 하나님이 이들에게 모든 학문과 지혜와 지식을 깨닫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은 불완전한 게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사람들, 그 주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굉장히 무시했습니다. 볼품도 없었고 또 어부들이나 또 세리들만 막 데리고 다니고 그러니까 굉장히 무시했지만 그분의 능력에 대해서는 다들 놀라워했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그는 육체는 인간의 모습이셨지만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듣고 보는 이 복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도 우리를 구원하기에 하나도 부족함이 없이 완벽한 구원의 복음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분이 직접 와서 전해주신 이 복음의 말씀이 부족할 리가 없죠. 그래서 구약의 다니엘이나 요셉이나 다윗이나 모든 인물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인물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왔을 때 그 지혜는 완전했고 그의 능력은 완벽했다는 사실을 이들을 통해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각자 흩어졌던 그 모든 능력이 누구에게 하나로 집합되어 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그 모든 능력이 집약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완전하시고 완벽하시고 부족함이 없으신 주님으로부터 우리의 이 인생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도 모든 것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부족함이 없고 결핍이 없이 창조하셨어요. 근데 인간이 그만 욕심으로 타락하고부터는 계속 결핍이 있는 거예요. 타락을 해버리고 나서부터 결핍이 생긴 겁니다. 우리의 영혼의 아버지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부터 고아처럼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인간은 늘 마음의 헛헛함과 부족함을 가지고 늘 살아가는 거예요. 인생에 정답이 없으니까 늘 방황하는 겁니다. 근데 원래 창조했을 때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시고 흙이라는 재료에 하나님의 영혼을 불어넣으셔가지고 인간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그냥 흙 상태예요. 흙. 흙처럼 그냥 살아가다가 끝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재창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어, 하나님 안에서 이제 완전한 구원으로, 또 우리가 이 육체의 생명이 다하는 날 완전하게 영화롭게 그리스도와 같은 그 부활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과 저의 삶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이렇게 평가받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왕이 볼 때 이 아이들은 너무 자기 볼 때 너무 좋았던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겁니다. 비록 종으로 끌려와서 그 바벨론의 왕궁학교에서 교육받는 이런, 이런 아이들이었지만 그 바벨론에 지금까지 자기 옆에 뒀던 신하들보다 열 배나 더, 몇 배요? 열 배나 더 뛰어난 지혜를 이 아이들이 갖고 있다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십 절로 가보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말해요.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여러분, 이 끌려왔는 이 종이었던 아이들, 이 아이들이 지혜가 열 배나 낫다는 거예요. 지혜와 총명이 자기 옆에 있는 박수와 술객이 뭡니까? 아까 말했던 점성술 또는 꿈을 해석하는 자들, 또 그런 책사들보다 훨씬 뛰어난 줄을 왕이 알게 되었습니다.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참 흠잡을 데 없이 완전한 지혜로 왕에게 척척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뭇거리지도 않고 딱 이미 이게 이 훈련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또 자기 삶에 적용하고. 그래서 이 지혜가 열 배나 더 뛰어나다. 그 성경에서 열이라는 숫자는 꼭 뭐 숫자적으로 열 배가 아니고 완전하단 말이거든요. 하나님을 가리킬 때 십을 사용합니다. 십이라는 숫자는 유대인 히브리들의 사상에서는 완전하고 완벽한 숫자를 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완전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